안녕하세요. 용봉동 주민 여러분. 용봉동 주민자치회 마을자치분과 분과위원장 이수님입니다. 저희 마을자치분과에서는 비엔날레 문화길, 용봉동 안전길, 전남대 민주길, 용봉동 랜드마크 의제를 보여주고자 합니다. 현재 이 길은 문화의 길을 조성하는데 4, 5월이면 벚꽃이 만발하게 피는 길이고, 지금 현재는 단풍길로 접어들고 있는데 한 번쯤 이 길을 조성하면서 나오셔서 길을 걸어보시도 참 멋있을 거리라고 생각합니다.
한 3,000원 엄청 나오고 30대 가지고 내가 나누고 있죠. 지금.
아주 멋있어요. 단풍을 밟고 이곳은 용봉 안전길입니다. 용봉마을 총회를 통해 아이들의 안전한 보행을 위해 안심 콜라벨트를 조성하였습니다. 보시죠. 이렇게 마을 의제를 실현하는 용봉 안전길을 더 활성화하기 위하여 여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전남대 민주길로 저희가 왔습니다. 이곳은 5.18이 시작된 전남대학교로 역사적으로 민주화를 대대로 이어온 현장입니다. 특히나 올해 5.18 40주년을 맞이해 새롭게 조성된 전남대 민주길로 용봉동에 있는 만큼 광주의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조금만 돌려줘.